영남권 신공항이 김해공항 확장으로 일단락됐지만 탈락 지역의 민심을 달래고 또 갈등을 봉합하는 데 정부가 적극 나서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습니다. 김해공항이 제대로 된 신공항의 역할을 하도록 보완책이 필요하다는 지적도 나왔습니다. 윤주화 기자입니다.
지난 십 년간 지역개발 기대감에 잔뜩 부풀었던 밀양 시민들. 헛된 청사진만 제시했던 정부와 정치권에 대한 실망감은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.
밀양 하남, 가덕도 여기에 대해서 그다음 대한민국 국민에 대한 그 불신에 대해서는 정부가 어떻게 책임질 건지.
탈락 지역의 민심을 달래고 갈등을 봉합하는 게 우선이라는 지적이 나오는 이유입니다. 이와 관련해 홍준표 경남지사는 김해공항이 신공항 역할을 하기 위한 보완책을 정부에 건의했습니다. 대구에서 밀양, 김해 간 고속철도 신설과 밀양, 김해 간 화물 전용도로 등 김해공항으로의 접근망이 확충되어야 하고 삼 점 이 킬로미터로 계획 중인 신설 활주로의 길이가 삼 점 팔 킬로미터 이상은 돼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.
삼 점 이 킬로미터 활주로는 그거는 대통령께서 말씀하시는 남부권의 관문공항이 아니고 단순한 김해공항 확장에 불과합니다.
이와 함께 폭증하는 영남권 항공 수요에 따라 본사를 밀양에 둔 저가 항공사 설립을 경상남도가 적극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무엇보다 일부 정치권이 또 한 번 신공항을 빌미로 국민을 우롱하는 일이 있다면 더 이상 국민들이 용서치 않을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. 엠비씨 뉴스 윤주화입니다.